네, 지식산업센터 관련 상담을 받다 보면 대부분 하는 말씀이 제조형 드라이브인 호실로 추천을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합니다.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보면은 제조형이 강세라는 걸 이미 다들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차량이 호실 안까지 진입한다는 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되겠고요. 요즘 코로나 시대에 물류센터를 찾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내에 제조형 호실을 찾는 분들도 많아졌고, 거기다 요즘은 일반 사무실을 쓰는 사람들도 내 호실 앞에 차량을 주차할 수 있다 라는 이 장점 때문에 제조형 호실을 찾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제조형 호실에 대한 인기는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조형 위주로 특화 설계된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가좌 이노밸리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 가좌 이노밸리는 약 한 달 전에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단순하게 입지나 설계를 가지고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오늘은 거기에 추가해서 현재 임대 시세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소개할 때 미처 안내해드리지 못했던 이유는 가좌 이노밸리 인근에 다른 지식산업센터가 없습니다. 물론 가장 가까운 거리라고 한다면 이제 삼 킬로미터 밖이 되겠는데요. 지식산업센터가 있긴 하지만 거기는 약간 입지가 다릅니다. 산업단지이고 여기는 산업단지가 아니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약간 차이점이 있어서 거기랑 같이 비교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렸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좌 이노밸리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러한 형태로 기다란 모양을 띠게 됩니다. 대로변을 왼쪽에 두고 진입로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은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칠 층까지 올라가겠고요. 육 층까지는 제조형 드라이브인 호실로 설계가 되고 칠 층에 기숙사가 배치가 됩니다. 그리고 땅 모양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무려 백팔십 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큰 규모가 되겠습니다. 이 일대는 실제 가보시면 알지만 지식산업센터가 없다 보니까 단층형 공장들이 많습니다. 앞뒤로 있는 건물들도 이 층, 삼 층 건물이라서 뭐 어느 정도는 조망권은 다 확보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진입하게 되면은 이쪽으로 건물 출구가 있습니다. 차량은 이쪽으로 돌아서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업 개요입니다. 인천광역시 서구 가좌동 백칠십팔 다시 이백칠십 번지에 공급이 되겠습니다. 일반 공업지역이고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칠 층까지, 그리고 연면적은 이만 칠백삼십사 평, 그리고 호실수는 지식산업센터가 백칠십이 개 호실, 근린생활시설이 일곱 개 호실, 기숙사가 백삼십팔 개 호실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법정 대비 이백이십오 대로 삼백팔십 대까지 주차 공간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입지 환경입니다. 가좌동 백칠십팔 다시 이백칠십 번지를 검색하면 요 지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모양이 나오고 있고요. 산업단지는 이 아래쪽으로 가좌 아이씨 오른쪽 편으로 이쪽 아래가 주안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좌동은 산업단지가 아니고요. 이 주변을 보면 여기 목재단지가 있고 이 아래쪽으로 산업용품 유통센터가 있고 주변이 다 공업지역입니다. 크고 작은 기업들이 있고요. 주변에 제조 유통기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건물들은 주로 샌드위치 판넬로 지어진 공장이나 창고가 되겠는데요.
주로 사용하는 면적들이 백 평, 뭐 백이십 평, 백오십 평 이렇게 대형 면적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년 이상 된 옛날 건물, 이런 노후화 건물들은 특징이 이제 주로 단층 형태, 일, 이 층 형태가 많겠고요. 그리고 층고가 높지 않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다음 가좌 이노밸리에 대해서 특징을 정리한 건데요. 먼저 중대형으로 평면을 구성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용 면적으로 육십 평이 이제 기본 평수가 되겠습니다. 인근에 있는 다른 지식산업센터들을 보면은 약 삼십 평대로 많이 배치가 됐습니다. 이제 주로 제조업이 많이 사용하는 게 육십 평, 팔십 평, 백 평 뭐 그 이상 되다 보니까 육십 평대로 지어진 지식산업센터, 이 지역에 굉장히 특화된 설계라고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팔 미터의 광폭 램프를 적용했다는 겁니다. 육 층까지 전층이 드라이브인 시스템입니다. 뭐 일, 이, 삼 층이야 뭐 편하게 수월하게 진입을 한다지만 뭐 사, 오, 육 층은 그래서 차량이 올라가기 힘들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차량 램프가 구 미터로 넓게 적용되기 때문에 운전하기에 그렇게 어려운 점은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견고한 하중 설계를 들 수 있겠는데요. 일 층은 제곱미터당 일 점 오 톤으로 가장 높게 설계되겠고요. 그리고 그 외의 층은 제곱미터당 일 점 이 톤으로 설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높은 층고 설계를 들 수 있겠습니다. 일, 이 층이 이제 최고 높이로 육 점 오 미터로 설계가 되겠고요. 삼, 사, 오 층은 오 점 오 미터로 설계가 됩니다. 다음은 오십팔 퍼센트대의 전용률입니다. 전용률이 높다라는 건 이 건물 내에서 내가 실제 사용하는 내 전용 면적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사용 면적은 증가하면서 공용으로 사용하는 부분은 낮아지기 때문에 관리비 부분이 저렴하게 책정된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내부의 통로는 십일 점 오 미터로 넓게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량과 보행자 통로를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고요. 다음은 door to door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뭐 하역 작업이 필요한 업체들은 조금 더 작업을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고요. 그리고 공장과 상가, 기숙사가 한 건물에 있는 원스톱 비즈니스를 형성한다는 점, 그리고 폭넓은 출입구를 통해서 대형차 진입도 용이하다는 점, 이러한 부분이 설계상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변 지식산업센터를 봤는데요. 일단 가까운 인근에는 없기 때문에 좀 멀리 있지만 산업단지 쪽을 봤습니다. 그래서 디에이치 비즈타워 이천이십 년 유월에 준공을 했고요. 층고는 오 점 오 미터로 오 톤 차량까지 진입이 가능하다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임대가는 평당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정도로 형성이 돼 있었고요. 다음은 주안 아르테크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여기는 차량 램프가 좀 협소했습니다. 그래서 승용차로 올라가는데도 조금, 어, 신경을 써야 되겠더라고요. 임대가는 평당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으로 형성돼 있고요. 다음 가좌타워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준공된 곳으로 차량 램프 공간 역시 협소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임대가가 평당 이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일대 지식산업센터를 둘러보고 느낀 점은 어, 입주율이 정말 높다라는 거였습니다. 뭐 지식산업센터 다 입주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았고요. 뭐 칠 층, 팔 층까지 되는 곳에도 다 입주가 완료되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지식산업센터 없는 곳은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지식산업센터가 부족한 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없어서 입주를 못하는 게 맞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또 하나 느낀 점은 일 층에 공실이 굉장히 많았다는 점입니다. 건물 일 층. 어떻게 보면 제조업은 가장 수월하게 물류를 이동할 수 있는 게 일 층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일 층은 분양가 가장 높죠. 그리고 임대가도 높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근데 입주된 걸 보면은 차라리 차량 진입 램프만 괜찮다면 사람들은 뭐 비싼 돈 주고 일 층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이 층, 삼 층, 오, 육, 칠, 팔 층까지도 올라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굳이 실입주 기업, 아 나는 정말 일 층에 있어야 된다, 이런 기업들 외에는 차량 진입 램프를 확인하고 약간 위쪽을 선택하는 게 조금은 더 수익률 면에서는 유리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졌습니다.